안녕하세요. 쌍꺼풀 동생 꼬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펄뿜뿜 글리터 육 종을 가지고 왔어요. 한번 자세하게 비교해볼게요. 고고싱!
리뷰할 제품들이에요. 제가 최근에 가장 열심히 쓰고 있는 제품들을 넣어봤어요. 조명 켰을 때, 껐을 때 각각 발색을 찍어보았어요. 피그먼트 파우더, 습식 섀도우, 리퀴드 타입까지 전부 다 골라봤어요. 무난한 메이크업부터 화려한 것까지 커버가 가능한 제품들이에요. 조금 더 가까이서 클로즈업 해봤는데요. 입자의 굵기나 느낌이 좀 더 잘 보이죠? 가장 굵은 입자는 스틸라 키튼 카르마와 다이아 파우더 사 호예요. 펄 컬러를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초점을 날려서 찍어봤어요. 전체적인 발색 못지않게 개별 펄 컬러도 중요하니까요. 밀착력을 보여드리려고 찍어봤는데 역시 다이아 파우더는 완전 피그먼트라 그냥 굴러다녀요. 뷰티피플과 스틸라, 이글립스는 비교적 고정이 잘 되어 있었고 샤인픽스 아이즈 코코넛 베이는 살짝 펄이 조금 날아가는 느낌이었어요. 조금 더 힘을 주어 문질러 봤을 때의 결과인데요. 비교적 앞선 결과와 비슷한데 뷰티피플과 코코넛 베이는 힘이 가장 많이 닿은 곳이 살짝 날아가는 느낌이었고 스틸라는 거의 닦이지 않았어요. 이글립스는 가루가 우수수 떨어지는 식이었고요. 손끝에 입자를 묻혀봤어요. 뷰티피플이 뭉침이 가장 심해요. 이래서 양 조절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요. 키튼 카르마와 코코넛 베이는 살짝 뭉치게 묻었어요. 무펄로만 메이크업한 생눈과 각각 실 발색을 비교해봤어요. 십일 호는 입자가 작으면서 빛에 예쁘게 반사되는 느낌이에요. 사 호는 조금 더 입자가 굵고 반짝거리죠? 은은하게 바르면 청순하고 진한 메이크업에 바르면 엄청 화려해져요. 뷰티피플은 조금 더 하얀 느낌이에요. 이건 화사한 느낌을 일부러 내고 싶을 때 쓰면 괜찮아요. 스틸라 제품의 경우 약간 호일같이 빛나는 느낌인데요. 면봉이 반드시 필요해요. 조금 둥근 펄 느낌보다는 다양한 형태의 펄감이에요. 코코넛 베이는 애교살에 쓰기가 딱 무난하게 예쁜 제품이에요. 너무 하얗지도 않고 딱 적당한 느낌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데일리로 쓰기가 딱 좋아요. 이글립스 역시 꼬꼬가 데일리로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색상도 무난하고 데일리부터 화려한 느낌까지 잘 낼 수 있어요.
이렇게 리뷰를 모두 마쳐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